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7월 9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9장입니다. 찬송가 449장입니다. 449장 찬송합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 토요일 주일에 있을 유치부 성경학교 중고등부 수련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안전하고 또 건강하고 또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수련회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을 위해서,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돌아오는 주일에 성찬식이 있습니다. 성찬식을 통해서 예수님과 하나가 되고 우리 반석 공동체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세 번째, 지난주에 찬양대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찬양대원들이 세미나를 통해 다시 한번 헌신을 다짐하고 또 더 성숙하고 또 발전적인 찬양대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오늘 오전 7시 30분에 우리 조상현 장로님이 무릎 수술을 하십니다. 우리 조상현 장로님 무릎 수술이 잘 되고 재활 잘 하시고 돌아오실 수 있도록 우리 조상현 장로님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와 이렇게 찬양 영광 올려드리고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저희들 아버지 우리 여름 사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 주일에 있을 유치부 성경학교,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유치부 성경학교 중고등부 수련회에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좋은 날씨 허락해 주시고 안전사고 없게 도와주시고 건강하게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성경학교 수련회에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사역자들 부장님과 교사들에게 지혜와 명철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어서 모든 프로그램 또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양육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 행하는 모든 활동 가운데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중고등부 에덴교회 중고등부와 연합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 되게 하시고 마음을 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충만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기도합니다. 이번 주에 성찬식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아버지 하나님 떡과 포도즙을 먹고 마실 때에 예수님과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과 하나 된 우리 반석 공동체 한 분 한 분이 모여서 아버지 하나님 반석 공동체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찬을 통하여 베푸시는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지난 주일에는 찬양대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찬양대원들이 정말 귀한 말씀을 받았습니다. 찬양대원들이 아버지 하나님 어떻게 찬양을 드려야 될지 우리 하나님이 정말 마음 중심에서부터 아버지 하나님 찬양하는 것을 기뻐하는 것을 아버지 알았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중심으로 하나님을 찬양케 하옵소서. 중심에서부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찬양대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오늘 우리 조상현 장로님, 사랑하는 조상현 장로님 무릎 수술하십니다. 7시 30분에 하나님 수술할 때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담대함과 평안함을 주시고 수술하시는 우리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 최고의 컨디션으로 최고의 결과를 낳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여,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일학교 여름사역 유치부와 중고등부 수련회, 그리고 이번 주일에 있을 성찬식과 또 찬양대를 위해서 우리 조상현 장로님 수술을 위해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한 기도의 제목들마다 하나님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배를 드리며 귀한 예물 올려드린 손길도 아버지 그 마음을 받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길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디도서 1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디도서 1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신약 348페이지. 예, 우리 디도서 1장 12절에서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은 디도서 1장 12절에서 14절을 본문으로 믿음과 순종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디도서는 바울이 그레데에서 목회하는 디도에게 보낸 목회 서신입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로서 목회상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쓴 서신입니다. 특히 내용에 보면 장로를 세우고 이단을 경계하고 또 교회의 각 층의 계층에 대한 교훈과 사회생활에 대한 교훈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은 교회의 치리에 있어서 순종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믿음은 곧 순종이기 때문이죠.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먼저 믿음은 순종에서 출발합니다. 우리 13절과 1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지금 그레데인들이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이들이 있다는 거죠. 그들의 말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과 순종은 불가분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고 하더라도 부르심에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는 말씀을 하셨을 때 그 말씀에 순종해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 소개되는 모든 믿음의 조상들은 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믿음에 있어서 순종이 가장 중요합니다.
순종이 없이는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바른 가르침, 바른 교훈, 바른 치리, 바른 말씀에 순종할 때 교회가 성장하고 믿음이 자라게 됩니다. 아무리 큰 능력과 비밀이 그에게 있다 할지라도 순종이 없으면 그것은 믿음에 도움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가 왜 이처럼 세상의 걱정거리가 되고 능력이 없어졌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중요한 것이 바로 성도들의 순종이 약화된 것이 아닐까요? 그 원인이 아니겠습니까? 순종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순종해야 역사가 나타나는데 순종하지 않으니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주장만 많아지고 정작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헌신하고 순종하는 자들이 없어지기 때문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순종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단의 무리들은 하나님의 교회의 치리와 권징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읽었던 것처럼 14절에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의 말을 따르지 않게 하려고 지금 디도에게 이 말을 쓴 거죠. 사도 바울이. 우리 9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9절 시작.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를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즉 순종해야 하는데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려 합니다. 말합니다. 거슬러 말하는 자들, 바로 이단자들이죠. 이단자들은 교회의 바른 지도와 책망을 들으려 하지 않고 자기 유익에 부합한 해괴한 교리를 내세워서 성도를 미혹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을 치리하는 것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저들을 용납하고 계속 교회 안에 머물게 하면 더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혹하기 때문입니다. 대체로 바울이 디도에게 경계하도록 책망하도록 교훈하고 있는 이단은 이 당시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영지주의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영지주의. 이들은 헬라 사상에서 파생된 혼합주의로 지식을 숭상하는 집단입니다. 이들의 사상은 종교, 철학, 문학, 법률, 행정까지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또 하나가 에비온파라고 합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할례당 있었죠. 할례당. 이 할례당이라고 하는 칭호가 바로 에비온파에 해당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에비온파는 유대의 율법이 복음보다 우위에 있어요. 율법이 복음보다 우위에 있어요. 그래서 복음을 믿어도 할례를 받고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는 이단의 무리입니다. 에비온파, 할례당이라고 하죠.
이들의 공통된 특징은 복음을 거슬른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거역한다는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는다는 거죠. 복음에 근거한 교회의 가르침과 권위를 멸시하고 순종하지 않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러한 자들을 관용하거나 유약한 태도로 보여서는 안 됩니다. 단호히 잘못을 시정하고 복음에 순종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9절에 읽은 것처럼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해야 된다는 겁니다. 경계하고 그들을 책망해야 한다는 거예요. 왜 이단자들을 경계하고 책망해야 되는지, 우선 첫 번째 그 이유는 그들이 바른 진리에 대해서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복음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거슬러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는 십자가의 복음 위에 서서 그 교훈대로 치리되고 발전해 나가는 하나님의 구원 기관입니다. 그런데 이단자들은 교회의 전통적 교훈을 따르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 스스로 새로운 진리를 내세워 교회를 혼란하게 하기 때문에 엄히 책망해야 되고 그들을 경계해야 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잘 아는 이단에 대해서는 엄하게 책망해야 됩니다. 경계해야 됩니다. 둘째, 이단자들은 내용이 없는 허황된 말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자기들만이 이제까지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비밀을 발견한 것처럼 주장하고 말세가 되기 때문에 계시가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어떤 난해한 구절을 자신들만 풀 수 있는 열쇠가 있는 것처럼 선전을 합니다. 세 번째, 이단자들은 사람들을 속여서 바른 길에서 탈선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저들을 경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단자들이 왜 믿음에서 떠난 것입니까? 바로 복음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윤리는 바로 순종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 순종. 가장 중요한 것이 순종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인 인류의 구원을 이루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뜻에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을 본받을 때 비로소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이 될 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순종입니다. 순종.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순종에 대하여 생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